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 밤도 주님 주시는 샬롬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전 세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모멘텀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사사기의 말씀을 끝냈지만 아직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였죠. 사무엘이 물러나면서 사사시대가 닫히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시는 첫 번째 왕 사울이 전면에 등장합니다. 이렇게 왕정 오백 년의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마지막 고별사가 참 뭉클하게 다가옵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진실하게 섬겨야 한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 아닙니까? 모세도 자신이 물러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 당부를 했습니다. 여호수아도 그 끝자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똑같은 말을 한 바 있습니다. 지금 사무엘도 이 하나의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겨라. 여러분, 이것은 모든 신앙의 선배들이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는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나요? 다음 세대를 향한 사무엘의 이 요청이 우리에게 응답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한 가지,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진실하게 따라가는 것, 이 요청 앞에 부끄러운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주님을 따르지 못하고 자꾸만 여러 가지 분주한 것들에 정신이 빼앗기고 두리번거리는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 삶의 목적과 표대가 분명해지기 원합니다. 나를 흔드는 많은 것들에 대하여 가지치기 할 수 있게 하시고 나를 살리는 이 한 가지 주님을 향하여 내 삶에 닻을 내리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옵소서. 이 밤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매일을 꿈꾸는 소망의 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자요. 굿나잇.